는 이거를 풀어야 돼, 안 풀어야 돼?
그때 내가 그걸 물어보려고 해요, 너한테.
그래서 지금 여지까지 얘기했잖아. 얘기한 결과 풀어야 돼, 안 풀어야 돼?
너 내 말대로 한다면 풀지 말아야 돼.
예. 그렇지. 예.
아휴, 그 풀어주는 날은 어떻게 할지 몰라.
예. 그러니까.
예. 이제 선수도 천장 저 선수는 수가 데리고 갈 테지.
그건 몰라. 나중에 선수도 우리가 보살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어. 그치?
근데 오늘 성수가 오늘 어쩌나 안 오네.
이 바빠. 장사해야지.
오늘 며칠이 없냐?
오늘이 음력 며칠이래? 성수는 왜? 성수 곧 오겠지.
예?
성수 곧 오겠지.
9월 초 날이 내 생일이야.
예. 예.
그날 생일날 온다고 하더라고, 애숙이 말이.
예. 아. 음.
오늘 9월 며칠이야?
오늘이 9월 며칠이야, 오늘이? 어? 7일이야, 7일. 9월 7일. 10월 7일.
<clears throat> 그게 음력이, 양력이 20일 먼저 가는구나.
그렇지. 음.
모르가 그러면 내가 생일일세?
글피. 글피.
6월 8일.
예. 글피야, 글피.
글표가 며칠이야?
응? 글피가 며칠이냐고? 10일.
음력으로.
음력은 나 잘 몰라. 음력은 난 잘 모르겠네.
달력이 없지, 달력이. <laughs>
달력이야. 음력 달력. 아버지 내가 음력 달력 하나 갖다 줘야겠네. 아.
그것 좀 하나 있었으면, 그 양력, 달력도 거기다 음력이라고 해놨어.
응. 아.